안녕하세요, 잼삼이입니다. 지금부터 버닝섭 아크 육성 시작하겠습니다. 초반은 그냥 스토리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내가 버닝캐라서 렙업이 잘 돼서 정말 좋습니다. 육십 레벨까지 발굴 지역에서 사냥합니다. 갑자기 불청객이 나타나도 당황하지 마세요. 어딜 가도 사람이 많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크가 사냥이 정말 좋다고 했는데 제 손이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은 잠식 제어 스킬을 적절히 활용해주세요. 자리도 없고 스틸도 많아서 백 렙까지 여기서 보냅니다. 잠식 제어 스킬로 래프와 스펙터를 번갈아서 가줘야 하는데 이때는 정말 몰랐어요.
백육십오 렙까지 온갖 퀘스트를 하다가 아차 싶었습니다. 그래서 커닝타워에서 편하게 백팔십까지 렙업을 했습니다. 이백 렙까지 버발 삼에서 사냥했습니다. 버발 사는 자리가 없어서 여기서 했습니다. 자리만 있다면 버발 사가 정말 좋습니다.